삼십이 년 만에 전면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오늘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장을 비롯한 전국의 시도지사는 앞으로 대통령을 직접 만나 지역 현안을 정기적으로 논의하게 됩니다. 오늘 첫 회의에서는 부울경 메가시티의 성공이 국가균형 발전의 핵심 과제로 꼽혔습니다. 윤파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 열일곱 곳의 시도지사들이 청와대에 모였습니다. 새로운 지방자치법 시행 첫날 열린 제일 회 중앙지방협력회의입니다. 의장은 대통령, 부의장은 국무총리가 맡았습니다. 그동안 정부와 시도지사 간 회의는 법적 근거가 없는 간담회 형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분기별 한 차례 정기적으로 모여 현안을 논의하고 이후 조치 결과까지 보고해야 합니다. 지방의 목소리를 직접 전달하는 통로인 제이의 국무회의인 셈입니다.
중앙지방협력회의는 새로운 국정운영 시스템입니다. 지방과 관련된 주요 국정사안을 지방정부와 중앙정부가 함께 긴밀하게 협의하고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의욕적으로 추진하는 분야는 초광역 협력입니다. 첫 회의에서도 국가 균형 발전의 핵심 정책으로 꼽혔는데 처음 출범하는 부울경 메가시티의 성공에 관심이 쏠립니다.
부울경을 비롯해 삼 대 초광역권과 강소권에서도 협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초광역 협력을 반드시 성공시켜 국가균형발전의 실효성이 있는 대안임을 증명해야 합니다.
지방이 얼마나 많은 권한을 옮겨받아 주체적으로 예산을 쓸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궁극적으로는 헌법에 지방자치권을 명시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자치입법권이나 자치재정권 같은 핵심적인 조항들이 빠져 있어서 차기 정부에서는 지방분권 개헌을 통해서 균형 발전을 포괄하는 지방분권 국가로 나아가야 하리라고 봅니다.
삼십이 년 만에 전부 개정된 지방자치법으로 주민이 주인이 되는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주민 감사와 소송 권한이 십팔 세 이상으로 낮춰졌고 주민들이 직접 조례를 발안할 수 있는 권한도 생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파란입니다.